자, 이번에는 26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의 1의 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가, 나, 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주어져 있죠. 이렇게. 그러면 차근차근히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가 같은 경우도 많이 본 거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를 계산했을 때 3이 나왔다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러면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x제곱분의 f'x가 자, 3이 되려면 차수가 어떻게 돼야 되죠? 같아야 되겠죠. 만약에 분자의 차수가 뭐 작거나 해버리면 뭐 0이 될 것이고 더 커버리면 무한대로 갈 테니까 이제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확실히 뭐죠? 그죠? 3이 될 수밖에 없죠. 3이. 그래서 여기다가 뭐 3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놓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우리는 뭘 구한 거죠? f'x를 3x의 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나. 자, 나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f'x가 뭐다? 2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아, 문제를 잘못 썼죠? 무한대가 아니라 0이죠, 0. 자, 분모가 0이 되면은 분자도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0분의 0꼴. 이게 음꼴 되는 거죠, 음꼴. 자, 그렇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사실은 f'0 또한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근데 우리가 아까 가에서 구했었죠? f'x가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f'x, 이 x자리에 0을 대입하면은 결국 뭐죠? 이 b가 0이 돼야 되겠네요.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는 f'x가 3x의 제곱에 플러스 ax가 되겠다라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f'x를 여기 식에다가 다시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limit x가 0에 가까워졌을 때 3x의 제곱이니까 x로 묶어볼게요. x로 묶어가지고 3x 플러스 a가 되고 분모가 뭐다? x다. 약분이 되고 0이 들어가면 뭐가 남죠? a가 남죠? 근데 그 a가 뭐다? 2다. 아, 그러면은 우리는 f'x를 확실히 다 구했습니다. F'x는 a가 2까지 나왔기 때문에 f'x가 뭐가 된다? 3x의 제곱에 플러스 2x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다 f0이 0이다. 이게 괜히 가르쳐준 게 아니라 자, 얘를 적분하라는 얘기죠. f'x를. 자, 그럼 f'x를 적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f'x의 dx를 하면 바로 적분할게요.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뭐가 되죠? c. 적분 상수를 모르죠. 자, 근데 이게 f의 x가 x이기 때문에 f의 0이 0이 되려면 당연히 c가 뭐다? c도 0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fx가 X세제곱 플러스 x제곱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f의 1값 구하라고 했죠. F의 1값은 얼마다? 2다. 답이 2가 되겠다. 이렇게 풀 수 있을 겁니다.